살아계신 하나님, 우리를 불러 모아 감사드립니다. 지와 계시영을 부어주셔서 하나님을 보게 하고 예수를 보게 하고 성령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교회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일을 보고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들이 무엇인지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온전한 시선이, 온전한 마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우리는 항상 두 마음을 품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 인해서 돈과 하나님을 겸하여서 섬길 수가 없고, 우리는 돈도 생각하고 하나님도 생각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돈을 더 크게 생각할 때는 하나님을 이용합니다. 하나님이 크시면 돈은 그냥 필요에 의해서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시선이 있는가 없는가, 내가 하나님께 있는가, 예수님께 속해 있는가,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를 받고 있는지 분명한 거는 우리가 말을 해보고 있어보면 합니다. 영적으로는, 영은 영적으로만 합니다. 영적으로만 분별해야 됩니다. 오직 성령으로만 분별되는 삶, 오직 성령에 의해서만 알고 있는 삶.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 성령을 통해서 아버지의 일을 보여주시고 그 성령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이거는 하나님의 영으로만 알지, 세상으로는 알 수가 없습니다. 또 하나님의 영으로만 알 수 있는, 또 이 하나님의 영으로만 하나님의 수준을 아는 그런 복을 이루는 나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오늘 네 번째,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때, 그리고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수준으로, 사람 중심인가 하나님 중심인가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 중심이십니까? 예수 중심이십니까? 사람 중심이십니까? 나 중심이십니까? 그 원인과 근거, 이유는 무엇입니까? 내가 스스로 그렇다고 하면은 그런 것이다. 나는 내가 이렇게 이렇게 행하고 있기 때문에 나는 예수 중심이다. 나는 이렇게 이렇게 하기 때문에 사람 중심이다. 사람 중심은 금방 드러나지만 예수 중심은 잘 드러나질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으로는 예수 중심인지 사람 중심인지 금방 분별됩니다. 오늘도 이사야서 55장 8절 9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의 생각은 너의 생각과 다르며 너의 길은 나의 길과 다르다. 야훼께서 하신 말씀이다. 하늘이 땅보다 높듯이 나의 길은 너의 길보다 높으며 나의 생각은 너의 생각보다 높다. 정말 하나님을 인정하십니까? 하나님의 생각을 인정하십니까? 하나님의 길을 인정하십니까? 인정한다는 것은 그냥 막연하게 나는 하나님을 인정해, 생각이 높아, 이게 아니라 듣고 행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의 말을 듣고 행하는 자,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오는 자, 자기 인생의 목표와 있던 사람과 돈과 또 자기 인생의 목표였던 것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죽고 예수만 따라가는 사람. 이게 하나님의 생각이, 하나님이 옳다는 걸 인정하는 것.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 자신만 창조주가 되시며 하나님 자신만 영원히 존재하시고 영원히 살아계시며 영원한 을 갖고, 하나님 일은 하나님이 주인이시며 주도권을 갖고 사람에게 알리고 참여하게 하신 것. 사람이 만들어 놓고 하나님이 이거 해달라고 하는 하나님 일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을 우리에게 가장 먼저 보여주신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죽으시고 부활한 것입니다. 이게 전부입니다. 요한복음 11장 올해만 한 3번 한 것 같습니다. 연속해서 두 번에 걸쳐서도 하고 세 번째 하는, 물론 수차례 했습니다. 오늘도 우리 교회에 왜 요한복음 11장을 또 한번 고민해 보라는지, 어떤 말씀을 해주고 싶으신지 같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보기 바랍니다. 5절까지 먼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한 병자가 있었는데 그는 마리아와 그의 자매 마르다의 마을 베다니에 사는 나사로였다. 마리아는 주님께 향유를 붓고 자기의 머리털로 주님 발을 씻은 여자요 병든 나사로는 그의 오라버니다. 그 누이들이 사람을 예수께로 보내서 말하였다. 주님 보십시오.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이 앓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말씀하셨다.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병이다. 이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이 영광을 받게 될 것이다. 예수께서는 마르다와 그의 자매와 나사로를 사랑하셨다. 이게 사랑하라는 표현이 두 번 나오는데 3절하고 5절의 차이가 있습니다. 3절에서는 필레오, 친구, 우정에 대한 사랑을 말할 때 애틋한, 감미로운 사랑의 관계를 말합니다. 또한 아가파오라는 이 단어는 똑같이 사랑하다는 표현인데 아무 조건 없이 지속적인 헌신하는 관계, 하나님의 사랑을 말합니다. 그러면서 친구와의 정말 애틋한 이 관계를 가지고 있는 그 우정을 갖고 있는 그 사랑. 예수님이 친구는 뭐냐? 친구를 위해서 목숨을 버려주는 것이 친구다. 이 친구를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관계에 있는 그 사랑, 그리고 지속적으로 여기서 마르다와 그 자매 나를 사랑하였다. 헬라어에서는 미완료 시제를 지속적으로 꾸준히, 그리고 앞으로도 진행형, 과거부터 현재 그리고 미래까지 지속적인 걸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그 미완료형을 사용하고 있답니다. 지속적으로 사랑하고 왔, 한 번도 흔들리지 않. 그런데 예수님이 소식을 듣고 며칠이 있었어요? 이틀. 나중에 나옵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있는데 베다니까지는 거리가 조금 넘습니다. 우리 교회당에서 강천 향교까지 가는 될까? 2km, 2.5km 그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그냥 옛날에 산을 넘고 걸을지라도 2시간이면 충분히 갈 수 있는 그런 거리 아닐까. 그러면서 이제 이틀이 지나고 나니까 제자들에게 유대 지방으로 가자. 그래서 선생님, 방금도 유대 사람들이 선생님을 돌로 치려고 하였는데 가려고 합니까?
예수님이 낫다, 낮과 밤을 비유하면서 낮에 다니는 건 괜찮다. 내가 왜 떳떳하지 못하냐라는 거죠. 밤에 다니는 사람들은 떳떳하지 못하는 거 아니냐. 그래서 이 빛이 그 사람 안에 있다면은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가자. 아직 때가 이르지 않았다. 하나님의 때가 이르면은 될 것이다. 그러니 그들을 무서워할 이유가 없다. 제자들은 반면에 뭐예요? 무서워했다 이런 말이겠죠. 그들을 두려워했다. 그러면서 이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다. 그래서 그를 깨우겠다. 성경에는 잠들다란 말을 씁니다. 사람이 죽었다는 말보다는 잠들다, 죽었다. 그래서 잠들다는 것은 다시 깨어나다라는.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4장에도 잠든 자들이 깨어날 것이다. 이 말은 우리가 죽었는데, 육신이 죽었는데 부활을 다시 살아나는 것을, 다시 일어나는 것을 표현하기 잠들다라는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나사로도 잠들었다. 잠들었다면은 제자들 생각에 낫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는 나사로가 죽었다는 뜻으로 말씀하셨는데 제자들은 그가 잠이 들어 쉰다고 말씀하신 걸 생각하였다. 그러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오해들을 많이 합니다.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도 오해들을 많이 합니다. 그 말이 무슨 말입니까? 라고 대질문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듣고 오, 그렇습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기준을 가지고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 응해버립니다. 이렇게 또 해석을 해버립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오류를 범하게 됩니다. 그러니 또 물어보고 또 어떤 의미인지 내가 이해가 잘 안 됐을 때 잔다 이런 말을 했을 때 이 잔다라는 것이 진짜로 잠을 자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죽음을 말하는 것인지 아니면 다시 태어날 부활을 말하고 있는 것인지 그 의미들을 물어보시 바랍니다. 오해하지 마시고 자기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하지 마시 바랍니다. 그러면서 다시 말해줍니다. 뭐라고요? 죽었다. 자, 이제 육신이 죽음을 그에게 제자들에게 말해줍니다. 그러면서 15절에 이제 이상한 이 참 우리의 생각과 너무 다른 이 말씀을 하십니다. 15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거기에 있지 않은 것이 너희를 위해서 도리어 잘된 일이므로 기쁘게 생각한다. 이 일로 말미암아 너희가 믿게 될 것이다. 여러분 어떤 생각을 하십니까? 여러분에게 내가 생각하는 방향이 아니고 내가 원하는 그런 길들이 아니고 내가 원했던 상황과 환경들이 아닐 때 어떻습니까? 하나님께 시선이 돌아갑니까? 아니면 세상의 시선이 와서 여러분 자신 안으로 들어가십니까? 근데 예수님, 내가 나사로와 함께 하지 않은 것이 오히려 기쁘답니다. 잘된 일을 합니다. 나사로가 죽은 일이 뭐예요? 잘된 일이고 기쁜 일이고 그를 통해서 제자들이 믿게 될 것이라는 일입니다. 자, 그 당시 지금 우리는 이 상황을 다 알고 있습니다. 근데 나에게 지금 현실에서 나에게 봉착되어 있는, 나에게 지금 일어난 일들이 어떤 일일까라는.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습니까? 어떻게? 자, 여러분 예수 믿기 전에, 믿은 후에 이런 일들이 발생했을 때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그래서 여러분에게 예수 믿기 전과 믿은 후에 다 환히 밝혀져서 여러분이 어떤 생각과 행동을 했으며 어느 순종을 했으며 불순종을 했는 것들이 다 밝혀지길 바란다고. 그래야 교회가 된다고 말씀드린 겁니다. 그러지 않으면은 내가 무슨 짓을 하고 무슨 생각에 무슨 짓을 했는지 알지 못합니다. 이 도마가 참 의심했다고 그랬죠. 요한복음 20장에 뭐요? 나는 만져보지 않고는 확인하지 않고는 나는 믿을 수가 없다. 그래서 뚫려진 곳은 다 가서 구멍으로 손으로 만져보고 뚫어보고 확인하고 그때사 비로소 당신은 나의 주님이시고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우리도 그와 함께 죽으러 가자. 세상에 있는 이런 방자를 부른 거 본 것 같습니다. 가서 보시니 나사로가 무덤 속에 있는 지가 벌써 나흘이나 되었다. 이틀이나 지나서 봤는데 나흘이 됐답니다. 어디 모르겠습니다. 베다니는 예루살렘에서 한 2km 떨어진 것이다. 많은 유대 사람이 그 오라버니 일로 마르다와 마리아를 위로하러 와 있답니다. 마르다는 예수께 오신다는 말을 듣고서 맞으러 나가고 마리아는 집에 있었습니다. 마르다가 예수께 말하였다. 주님, 주님이 여기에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지가 죽지 아니었을 겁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겁니다. 저럴 수가 있는 게 아니라 우리의 그냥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지금에 있는 눈앞에 있는 것 때문에 마음이 아프고 상한 그 자체를 그냥 표현한 것뿐입니다. 그러면서 이제라도 나는 주님께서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은 무엇이나 하나님께서 다 들어주실 줄 압니다. 예수께서 마르다에 말하였다. 내 오라버니가 다시 살아날 것이다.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과 지금 마르다의 말은 또 교차를 합니다. 멀어집니다. 마르다가 말합니다. 마지막 날 부활 때 그가 다시 살아나리라는 것을 내가 압니다. 다시 예수님이 말합니다. 마르다에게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사람 죽어도 살고 살아서 나를 믿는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아니할 것이다. 네가 이것을 믿느냐? 예, 주님. 주님은 세상에 오실 그리스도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내가 믿습니다. 그것이 마지막 날에 일어날 것이라는 사실을 믿습니다. 믿습니다라는. 마르다와 마리아에 대해서 누가복음에 보면 자주 나와 있죠. 나와 있습니다. 우리는 자주 들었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길을 가다가 예수께 어떤 마을에 들어가셨다. 마르다라고 하는 여자가 예수를 자기 집으로 모셔들었다. 이 자에게 마리아라고 하는 동생이 있었는데 마리아는 주님 발곁에 앉아서 말씀을 듣고 있었다.
그러나 마르다는 여러 가지 접대하는 일로 분주하였다. 그래서 마르다가 예수께 와서 말하였다. 주님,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아무렇지 않게 생각하십니까? 가서 거들어 주라고 내 동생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그러나 주님께서는 마르다에게 대답하셨다. 마르다야, 마르다야, 너는 많은 일로 염려하며 들떠 있다. 그러나 주님의 일은 많지 않거나 하나뿐이다. 마리아는 좋은 몫을 택하였다. 그러니 아무도 그것을 그에게서 빼앗지 못할 것이다. 사람의 본성, 이 자기 성품에 따라서 움직입니다. 막 가서 예수님 지나가니 모시고 와가지고 대접을 해줍니다. 바쁩니다. 막. 그런데 동생을 가만히 옆에 앉아가지고 예수님 말 듣고 있습니다. 열받는 일이죠. 열받는 일입니다. 그런데 지금 요한복음에 나타난 게 또 11장에 나타난 게 듣고 마르다는 또 맨발로 또 예수님 만나러 갑니다. 그의 행동은 <laughs> 멈추질 않습니다. 그런데 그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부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 되시고 마지막 날에 부활이 있다는 사실은 알고 변화된 삶이지만은 이 전체적인 삶에서는 아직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 아래 있지 않습니다. 아직도 자기의 기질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기의 성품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걸 볼 수가 있습니다. 마리아는 어떻게 하고 있었어요? 여전히 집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언니에게 동생을 불러오라고 합니다. 그래서 야, 너 선생님이 불러오는데 마리아는 급히 예수께로 갑니다. 부르니까. 세상에서는 누가 더 인정받을까요? 세상에서는 누가 더 인정받을까요? 마르다겠죠. 그러나 예수님은 마리아를 잘한다고 칭찬을 했습니다. 하나님 일은 몇 개 아니면 하나다. 하라는 대로만 하면 좋다. 마리아를 또 따라 나옵니다. 마리아는 예수께서 계신 곳으로 와서 예수님을 뵙고 그 발 앞에 엎드려서 말하여서 주님, 주님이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마르다와 언니하고 똑같은 고백을 하게 됩니다. 자, 예수님을 신뢰하면서 하나님의 일에 기울이고 예수님께 했지만은 그 마음 뭐예요? 똑같이 마르다나 마리아나 똑같아. 질문, 예수님 왜 오시지 않아서 이런 일을 하게 하셨습니까? 예수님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십니까? 이 질문이 아니라 나의 아픔이 먼저였습니다. 내 오라버니 젊은 청춘이, 청년이 죽은 겁니다. 청년이 죽은 거예요. 얼마나 아프겠어요. 그 청년 오빠가 죽은 거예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렇죠? 우리는 인정합니다. 예수님은 그걸 공감해 주지 않는 건 아니에요. 근데 마르다와 마리아는 예수님께 왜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질문. 아까 예수님은 왜 이런 일이 일어났냐? 잘된 일이고 기뻐할 일이고 믿음이 있게 할 일이다라고. 근데 그 누구도 질문하지 않습니다. 그 누구도 질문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통치, 100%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습니다. 네. 막연한 통치 아래 있는 거죠. 하나님은 한 사람 한 사람의 모든 계획을 갖고 계시며 모든 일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습니다. 말하면서도 눈앞에 있는 일에서는 왜 하나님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십니까? 라는 질문을 하지 않는다. 마리아가 우는 것과 함께 따라온 유대 사람들이 우는 것을 보시고 마음이 비통하여 지난번에 말씀했지만 여기 해석들이 분분하다. 죄로 물들어 있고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비통하고 괴로워하는, 막 몸이 흔들리는, 정말 이 분통이 터지는 뭐 이런 아픔을 그대로 표현하는 것이다. 하나는 또 마리아와 마르다 동 아픔을 울고 그걸 같이 공감하면서 같이 울어주는 것이다. 여러분 어떤 생각입니까? 저도 질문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느껴지십니까? 예수님은 왜 이렇게 비통하며 괴로워하며 그러셨을까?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성령님, 왜 예수님이 이러셨습니까? 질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신학자가 이렇게 말하고 이 목회자가 이렇게 설명했으니까 이렇게 할게요. 이거는 아닌 겁니다. 그렇다고 너무 벗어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예수께서 그들에게 물으셨다. 그를 어디에 두었느냐? 주님 와보십시오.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셨다. 왜 눈물을 흘렸을까? 앞에 거하고 이제 34절하고 한번 짜맞추기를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눈물을 흘리는 거 보니까 불쌍해서 그랬을 것 같아. 이들의 아픔을 공감한 것 같아. 그런데 이 34절만 보면 나면은 34절만 보고 나면은 아닌 것 같아. 그래서 여러분에게 질문을 던진 겁니다. 자, 그러자 나사로를 사랑하였는가 하고 말하였다. 그들 가운데 눈먼 사람을 눈뜨게 하고 눈뜨게 한 걸 보았고, 눈먼 사람들이 이 장님이 눈을 떠서 직접 그렇게 보여준 사람들을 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눈을 뜨게 한다는 것은 그 당시에 눈을 뜬다는 것은 죽은 사람이 살아난 것과 똑같은 거예요. 눈을 뜬다는 그 당시에. 그러니 눈 뜨는 거나 죽는 사람이 살아난 거나 똑같지 않을까. 그래서 당연히 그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한 사람도 있었다. 그래서 다시 비통하고 다시 비통하고, 왜 하나님, 예수님이 어떤 계획을 갖고 있습니까? 물어보지 않는 사람을 향해서 비지 않았을까? 그래서 돌을 옮기라 그럴 때 마르다가 이런 표현을 합니다. 끝났는데, 나흘이나 됐는데, 시체가 부패했는데, 뭐 이런 거. 이미 끝났습니다, 예수님. 근데 지금 돌을 옮기라는 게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 어떻을까요? 실패, 다 끝난 것 같아. 더 이상 소망이 없는 것 같아. 여러분 그때 어떤 질문합니까? 하나님 이제 와서 이거 하면 어떡합니까? 예수님 이제 와서 돌 굴려놓는다고 그래서 무슨 일이 있습니까? 무슨 일이, 당신 그 썩은 시체라도 보려고 그럽니까? 이런 생각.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리라. 마르다는 예수님 당신이 하나님께 구하는 건 뭐든 다 할 수 있습니다 고백하지만 이런 것은 이 죽었다 살아나는 것은 아닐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마지막 때 하나님에서 부활은 일어날 것이라. 그냥 부활이 뭐예요? 교리적.
부활은 누구십니까? 예수. 생명은 누구십니까? 예수. 그 예수를 눈앞에 놓고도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금방 시선을 세상에 내 기준에 금방 돌아갈 수밖에 없는, 빼앗길 수밖에 없습니다. 아까 우리 찬양을 했습니다. 찬양 할렐루야. 무덤에서 부활하셔 승리하신 예수. 우리 시선이 하나님께로 온전히 덮여서 하나님을 보게 하는 그 놀라운 은혜를 입은 자임. 그런데 어떻게 금방 돌아설 수밖에 없는 우리의 약함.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것, 믿는 자. 어제 우리 사모님이 히브리서 11장 1절에 믿음, 무엇인가 바라는 것들의 그 실상, 보이지 않는 것들의 그 존재, 증거. 자, 지금 현재 예수를 믿음은 하나님 영광을 보는 거예요. 근데 나는 믿지 않고 뭔가 일어났을 때, 오 하나님, 이거하고 다른 거예요. 이거는 내가 예수님을 말하는 것 자체를, 지금 행동하고 있는 자체를 예수님 당신이 뭘 하든지 나는 믿겠습니다. 이때 예수님이 지시하는 대로 예할 때 하나님 영광을 보는 것. 이건 내가 직접 하나님을 경험하는 거예요. 그러나 이런 뭐예요? 하나님을 경험한 게 아니에요. 어떤 일이 일어나서 우와 경이롭다 이런 것뿐이죠. 하나님이 일을 보고 보여주고 하나님이 계획 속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하시고자 하는 것을 믿을 때, 그 신뢰하고 예할 때, 그리고 돌을 옮길 때하고 어쩔 수 없이 그냥 이 양반이 미쳤는가 봐요 하면서 돌을 옮긴 건 다른 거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말씀하시는 것을 그대로. 그래서 예수님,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라야 반석 위에 집을 짓는. 네가 내 안에 먼저 있고 내가 네 안에 이제 있을 때, 네가 나를 믿고 이제 인격적인 관계 사귐 속에 있을 때, 그때 내가 일하도록 할 때, 내가 일해서 열매를 맺을 때, 네가 나를 믿을 때, 신뢰할 때, 그때서 자라는 걸 알아. 그러지 않고서는 알 수 없다. 자, 그런데 우리는 대부분이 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따라서 왔을 때 그 백성들은 뭐예요? 직접 하나님을 믿고 가는 것이 아니라 그냥 모세를 따라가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일어나신 이적을 보고 그런가 보다 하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실패할 수밖에 없죠. 마르다에게 다시 한번 질문합니다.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된다. 그래서 좀 전에 말했고, 자, 네가 고백했고, 그리고 지금 다시 한번 기회를 줍니다. 마르다에, 네가 지금 하는 말 거두고 나에게 집중해라. 나에게만 집중해라는 것. 어떤 상황에 일에 벌어진 것에 집중하지 말고 네 마음의 상처나 아픔에 그 슬픔에 집중하지 않고 누구에만? 예수님께만, 하나님께만, 성령님께만 집중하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일을 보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수준의 일을 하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생각입니다. 자, 그때만 하나님의 영광을, 옆에 사람과 보는 건 하나님의 영광을 간접적으로 그냥 훔쳐보는 것뿐 나하고는 직접적인 상관이 없습니다. 나하고는 직접적인 상관이 없습니다. 사람들이 그들을 옮겨놓았고 아버지께 기도합니다. 이걸 하는 일은 아버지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려는 것. 하나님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알게 하는 그 이유밖에 없습니다. 근데 우리는 뭐예요? 어떤 열매, 어떤 것들을 찾는 것에 편안히 돼 있을 뿐입니다. 하나님의 시선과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가 너무나 다르다는 것을, 그래서 우리가 틀렸다는 것입니다. 나옵니다. 나왔습니다. 믿는 사람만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는데 믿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런데 자, 본 사람들 중에 예수를 믿게 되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다 도망갑니다. 그리고 몇 사람들은 바리새파 사람들이 갑니다. 바리새파 사람들이 이렇게 공회를 소집하고 막 이 사람이 표징을 많이 행하고 있어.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러면서 어떻게? 지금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는데 저놈한테 가버리면, 사람들이 많이 가버리면 분명히 와가지고 우리를 핍박할 것이고 약탈할 것이고 우리 민족을 죽일 것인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질문합니다. 당신은 예수를 믿으면 세상의 어떤 것들을 얻게 될 것 같습니까? 아니면 또 이럴 것 같습니까? 당신은 예수를 믿고 있습니까? 아니면 믿지 않고 있습니까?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왜 예수 믿으셨어요? 여러분에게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수는 부활을 통해서 예수를 믿지 않으면 내가 만드는 예수, 내가 좋아하는 예수, 내가 뭔가 할 수 있는 같은 예수, 종교가 된 죽었다 살아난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 그분이 내 주인, 처음부터 그 부활을 통해서 그분이 예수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 그분이 내 죄 때문에 죽었다 해서 믿는 것. 죽어도 주를 위해, 살아도 주를 위해, 죽었다 살아나실 위해서 믿는 겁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모든 것, 예수님만 따르기 위해서 믿는 겁니다. 예수님만 옳으시기 때문에 거기에 예하고 순종하기 위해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 예수님이 하나님이 하신 일을 믿게 하려고 우리가 예수를 믿고 예수를 믿으면 우리를 택해서 믿게 해주셔서 이 땅에 심어놓고 이 땅에 잠깐 사는 이유는 하나님을 보여주시고 예수를 보이기 위한 삶. 그 외에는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를 보여주는 것, 어떤 예수를, 예수님이 지시하는 대로 살 때만 예수가 보여집니다. 우리가 착하고 선하고 아무 윤리적, 도덕적으로, 종교적으로 아무리 해도 예수는 보이지 않습니다. 여러분, 내가 착해서 내가 여러분에게 착한 일에서 예수 믿었습니까? 여러분, 나로부터 몇 번의 복음을 듣고 예수 믿었습니까? 여러분, 죄인입니다. 가짜입니다. 틀렸습니다. 죽었습니다. 몇 번의 소리를 듣고 종교생활에 찌들어서 기독교란 종교생활에 자기 스스로 폭 빠져 있는 여러분들이었지 않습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과 동일하게 예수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리스도입니다. 고백하지만 부활을 믿고 예수를 믿고 십자가의 죽으심을 믿는 것. 다시 말하면 머리로 동의하지만 실제적인 삶 가운데 예수님과 사귐이 없어서 여러분이 예수님이 지시하는 그대로 행하고 있습니까? 아니면은 여러분이 원하는 것들을 하고 있습니까? 그리고 예수님이 지시하는 대로 할 때 너무나 당황스러운 일들, 지금처럼 나흘이나 지나서 시체가 부패하는 거를, 이거를 예수님이 돌을 옮기라 할 때, 그랑 같이 너무나 황당스러운 일을 할 때 여러분 이해하십니까? 아니면 할 만한 것만 하십니까? 하나님의 수준입니다. 하나님 일은 그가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 일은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를 믿는 겁니다. 그리고 끝까지 신뢰하는 겁니다. 예수를 믿는 것은 하나님의 수준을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를 믿는 것은 하나님의 수준의 일입니다. 자, 예수의 부활과 십자가를 믿는 일은 하나님의 수준을 믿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은, 예수를 믿는 것은 하나님의 수준인지 사람의 수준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수준을 하시 사람의 수준 일을 안 하십니다. 살아서 믿으면 죽어서 부활. 동의하십니까? 그런데 지금 여기에서 부활하신 여러분의 영, 부활의 생명을 갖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예수와 함께 죽은 사람들 가운데 살려셔서 하나님 나라를 옮겨놓은 이 부활의 생명이 여러분 안에 실제 있고 그 생명인 예수가 있습니까? 그리고 지금 이 부활을 경험하십니까? 그러지 않으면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내 생각 속에 하나님을 가둬놓고 내가 원하는 대로 하고 싶어하는, 멈추시길 바랍니다. 이제 멈추고 오직 예수만을, 오직 예수님이 지시하는 것만, 예수님이 하라는 대로만, 하라는 말만, 하라는 행동만 하시길 바랍니다. 내가 이해되든 안 되든, 손해를 보는 것 같든 이익을 보는 것 같든 그 아무 상관없이, 다른 사람의 창피를 당한 것 같든 두려워하지 마시고.